이 책은 직지보다 무려 100년 정도 이전에 목판본으로 인쇄된 책이야. 책 뒤에 보면 이 책이 목판본으로 인쇄된 책이라고 적혀 있거든.
목판본으로 인쇄된 책과 이 금속 활자들이 무슨 연관이 있는 거죠?
원래 인쇄본은 대량 생산을 위해 금속 활자로 찍힌 원판을 목판본으로 만들어 인쇄를 하거든. 서체가 같다고 하는 거는 이 금속 활자가 이 책을 찍은 목판본의 원판이라는 거지.
그렇다면 두 분이 찾은 문화재가 직진보다 더 예전에 만들어진 <laughs> 제일 오래된 활자일 수 있다는 거네요.
직지.
최고의 활자.
최고가 아니거든.
그래. 근데 지금 이 활자가 논란에 빠져 있단다.
에? 이런 엄청난 발견이 왜 논란에 빠진 거죠?
어, 그게
방금 전에도 설명했듯이 이 책은 금속 활자로 찍은 후에 다시 목판본으로 만들어 인쇄했어. 그러다 보니 크고 작은 오차들이 발생한 거야.
몇몇 학자들이 그걸 보고 이 활자는 진짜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지. 결국 이 활자가 만들어진 정확한 연대를 알아내야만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야.
그래서 너.